오늘은 제가 사 일 만에 시드 십 배, 수익률 구백이십팔 퍼센트를 달성하는 데 썼던 매매 기법 중 하나인 웨지에 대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웨지는 차트 패턴 중에 하나를 말하는데요. 그럼 바로 웨지가 뭔지 알아보겠습니다. 웨지 패턴이란 이렇게 고점과 저점이 모두 높아지면서 한 곳으로 수렴하는 것을 말합니다. 반대로는 고점과 저점이 모두 낮아지면서 한 곳으로 수렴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상승하는 모양의 웨지 패턴을 라이징 웨지라고 하고 상승 쐐기라고도 합니다. 반대로 내려가는 모양의 웨지 패턴은 폴링 웨지라고 하고 하락 쐐기형이라고도 합니다. 지난 삼각수렴 영상에서도 봤듯이 웨지 패턴에서도 이렇게 수렴하는 동안 거래량은 줄어들고 있어야 합니다. 보통 이렇게 웨지 패턴이 나오게 되면 여기서는 추세가 꺾일 확률이 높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웨지가 나오게 되면 추세가 반대 방향으로 전환될 확률이 높습니다. 이 웨지 패턴을 눈에 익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왜 웨지 패턴이 나왔을 때 여기서 더 위로 올라가지 못하고 추세가 꺾이게 되는지를 이 차트를 움직이는 힘의 세기를 생각하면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건물 옥상에서 공을 바닥으로 떨어뜨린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처음 공이 땅에 닿는 순간에는 반응 세기가 크겠죠? 그러고 나서 두 번째로 땅에 부딪힐 때는 이전보다는 반응이 약할 겁니다. 마찬가지로 세 번째 땅에 닿았을 때도 반응 힘이 이제 약하겠죠? 이 모습을 차트에 대입해보면 이렇게 폴링 웨지 모양이 나옵니다. 이것은 즉 앞으로 더 떨어질 힘의 크기가 많이 약해졌다는 걸 나타내죠. 그래서 보통 이렇게 웨지 패턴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줄어든다는 것은 점점 이 하락세가 약해진다는 걸 의미합니다. 따라서 보통 이런 웨지 패턴 이후에는 반대 방향, 여기서는 하락했으니까 상승으로 추세가 전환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럼 비트코인 차트를 통해 웨지 패턴이 어떤 식으로 나타나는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십사 년 사월 십오일 비트코인 십오 분봉 차트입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면 고점과 저점이 모두 높아지면서 한 곳으로 수렴하는 웨지 패턴이 나왔습니다. 마침 거래량도 계속 줄어들고 있고요. 그리고 웨지 패턴뿐만 아니라 지난 영상에서 배웠던 고점은 높아졌는데 알에스아이가 낮아지는 하락 divergence 형성 가능성이 있는 구간이기도 하고요. 마침 그 지점이 이전 매물대 저항이 겹치는 곳입니다. 사실 웨지 패턴을 보고 매매를 할 때는 매물대 저항이라든지 하락 divergence가 굳이 없더라도 패턴 하나만 보고도 매매를 해도 승률이 높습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다른 숏 근거들이 같이 보일 경우에는 승률이 더 높겠죠. 그 이후의 차트 흐름을 보면 이렇게 추세가 하락으로 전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웨지 패턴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고점과 저점이 모두 높아지면서 한 곳으로 수렴을 했는데 거래량도 줄어들고 있었고요. 그 이후의 흐름을 보면 이렇게 하락으로 추세가 전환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웨지 패턴은 보통 추세의 끝에서 나타납니다. 길게 추세가 뻗어나가다가 이 파동의 끝에서 웨지 패턴이 나올 경우 높은 확률로 추세가 전환됩니다. 하지만 꼭 파동의 끝에서만 나오는 건 아닙니다. 추세가 길게 뻗어나가다가 조정 파동에서 이런 식으로 웨지가 나올 수도 있어요. 반대로 길게 상승하다가 이런 식으로 웨지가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길게 추세가 뻗어나간 도중에 조정파동이 웨지로 나온 경우입니다. 이 이후의 흐름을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추세가 전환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고점과 저점이 모두 높아지면서 한 곳으로 수렴하는 웨지 패턴이 나왔습니다. 거래량은 줄어들고요. 이 이후의 흐름을 보시면 이렇게 추세가 꺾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A, B, C, D, E로 웨지가 모두 나왔고 그 이후에 하락으로 꺾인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저점과 고점이 모두 낮아지면서 한 곳으로 수렴하는 웨지 패턴이 나왔고 그 이후에 상승으로 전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웨지 패턴에서 거래량을 보실 때 제가 거래량은 줄어들어야 된다고 했는데 지금 이걸 보시고 여기서 거래량이 더 이렇게 늘어난 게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보통 웨지 패턴의 끝에서는 거래량이 이런 식으로 튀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왜냐면 한번 저점을 깨고 나서 다시 말아 올리는 동안 거래량이 생기는 거죠. 웨지 패턴의 끝에서는 이렇게 거래량이 실리면서 추세가 전환되는 건 오히려 더 좋은 겁니다. 만약 웨지 패턴의 끝이 아닌 이런 중간에서 거래량이 터졌을 경우에는 웨지 패턴의 관점을 폐기하는 게 좋습니다. 이런 웨지 패턴을 이용한 매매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미리 예측을 하고 진입하는 방법이고, 두 번째는 웨지 패턴을 확인한 다음에 진입하는 방법입니다. 웨지 패턴을 미리 예상하고 진입한다는 건 이런 식으로 차트가 나왔을 때 고점과 저점을 모두 이어봤더니 이렇게 한 곳으로 수렴하는 웨지 패턴의 가능성이 보입니다. 거래량도 마침 줄어들고 있고요. 그럼 여기서 만약 이 고점을 뚫을 경우 이렇게 웨지 패턴이 나오면서 내려갈 걸 예상할 수가 있죠. 그래서 미리 이 고점이 뚫리는 위에다가 숏 주문을 걸어두는 겁니다. 대략 여기다가 숏 주문을 걸어두고 손절 라인은 이 웨지 상단 추세선을 많이 이탈하는 곳에다가 걸어두면 되겠죠. 대략 이쯤에다가 손절 라인을 걸어둘게요. 그리고 차트를 지켜보면 이렇게 올라오면서 여기서 숏 체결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서 익절을 할 수 있겠죠. 이렇게 미리 예측을 하고 진입을 하면 손익비가 아주 좋아집니다. 하지만 손익비가 좋은 만큼 승률은 조금 떨어질 수 있어요. 다음과 같은 상황에서 이렇게 선을 그어두고 이전과 마찬가지로 웨지 패턴을 예측했어요. 고점과 저점이 모두 높아지면서 한 곳으로 수렴을 하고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마찬가지로 이 고점이 뚫리는 윗부분에다가 미리 숏 주문을 걸어둡니다. 그리고 대략 여기에 손절 라인을 걸어놔요. 그리고 차트를 지켜보면 이렇게 갑자기 급등이 나와버리면서 숏 체결이 되면서 바로 손절이 나가게 됩니다. 따라서 이런 식으로 웨지 패턴을 미리 예측을 하고 진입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한방에 손절이 나가게 되면서 결국 제가 예상했던 웨지 패턴이 나오질 않게 되는 거죠. 따라서 이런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웨지 패턴이 다 나온 것을 확인하고 나서 매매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이 차트에서도 마찬가지로 고점과 저점이 모두 높아지면서 한 곳으로 수렴을 하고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었어요. 따라서 저는 이렇게 A, B, C, D, E 파가 나오면서 웨지 패턴 형성 후에 추세가 꺾일 걸 예상했어요. 하지만 미리 예상을 하고 숏 주문을 걸어놨다가 이전처럼 바로 손절이 따일 게 두려워서 이번에는 웨지 패턴이 형성된 것을 확인하고 나서 매매를 해볼게요. 이렇게 고점이 뚫리자마자 바로 내려온 걸 보고 A, B, C, D, E 파로 다 나오면서 웨지 패턴이 형성된 걸 확인했어요. 그럼 저는 이제 웨지 패턴 고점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이 파동의 되돌림 반등이 나올 때 그때 숏에 진입을 할 거예요. 보통 저는 이럴 때도 그냥 피보나치 되돌림을 활용해서 영 점 오나 육일팔 사이에 주문을 걸어둡니다.
대략 여기다가 걸어놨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리고 차트를 지켜보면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서 여기서 숏이 체결이 됩니다. 그리고 가까스로 지금 이전 고점을 뚫지 못해서 손절이 따이지 않았어요. 이렇게 내려가게 되면서 웨지 패턴을 확인한 다음에 매매를 해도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런 식으로 웨지 패턴이 형성된 걸 확인한 다음에 매매를 하는 것이 무조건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각각의 장단점이 있어요. 이렇게 하는 게 무조건 안전하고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 웨지 패턴이 형성된 걸 확인한 다음에 매매를 해볼게요. 이렇게 웨지 패턴이 형성된 걸 확인하고 나서 웨지 고점을 손절 잡고 여기서 되돌림 반등이 나올 때 숏에 진입을 하겠습니다. 보통 이 파동에 영 점 오나 육일팔 되돌림에서 숏을 들어갔는데 지금 이 육일팔 되돌림에 여기서 숏에 체결을 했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리고 차트를 보는데 이렇게 바로 올라가 버리면서 손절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결국 웨지 패턴을 확인한 다음에 안전하게 들어가려고 기다렸다가 되돌림에 숏에 진입을 했지만 수익을 내지 못하고 오히려 손절이 나갔죠. 하지만 지금과 같은 똑같은 상황에서 웨지 패턴을 확인하지 않고 미리 숏에 진입을 해볼게요. 여기서 웨지 패턴을 예상하고 고점이 뚫리는 부분에다가 숏 주문을 걸어두고 손절 라인을 여기로 잡아놨습니다. 그럼 여기서 숏이 체결이 되고 대략 여기서 숏 물량의 절반을 익절을 합니다. 나머지 절반은 이 저점이 깨지고 나서 추세가 완전히 전환될 때쯤에 이전 매물대 지지받는 구간에서 익절을 할 생각이에요. 그리고 차트를 지켜보는데 이 저점을 깨지 못하고 반등이 나와버립니다. 보통 웨지 패턴이 나오면 추세가 전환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최소 이전 매물대 지지가 있는 곳까지 내려갈 줄 알고 이런 하락을 예상을 하고 여기서 숏에 진입을 한 거예요. 하지만 이 저점까지 내려오지도 못하고 다시 웨지 고점을 돌파하면서 올라가 버렸어요. 결국 제 예상이 틀린 거죠. 제 예상이 틀렸지만 저는 수익으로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숏에 들어가고 이만큼 반익절을 하고요. 반익절이 되고 나서는 이제 웨지가 이렇게 나온 게 확인이 됐으니까 처음에 잡아놨던 손절 라인을 웨지 고점으로 내리겠죠. 이러면 리스크가 더 줄어들었습니다. 여기서 반익절을 하고 나머지 반은 계속 들고 있다가 이 손절 라인이 뚫리는 순간 손절이 나가겠죠. 그럼 이만큼이 손절이 나가요. 이만큼 익절, 이만큼 손절. 익절이 더 크기 때문에 저는 수익으로 끝납니다. 제 예상이 틀렸지만 돈을 벌고 나올 수가 있어요. 하지만 웨지 패턴이 완성되는 걸 확인한 다음에 이 되돌림에 숏에 진입하게 될 경우 내 예상이 틀려서 손절이 나가게 되면 무조건 손실을 볼 수밖에 없죠. 따라서 장단점이 있습니다. 웨지 패턴을 미리 예상하고 미리 진입하는 거는 웨지 패턴이 나오지 않을 경우 손절이 나갈 가능성이 있지만 대신에 손익비도 좋고 설령 추세가 전환되지 않더라도 반익절을 통해서 수익으로 빠져나올 수가 있습니다. 웨지 패턴을 확인하고 나서 되돌림에 진입하게 될 경우엔 웨지 패턴이 나오지 않을 경우 손절이 나갈 리스크를 없앨 수 있지만 그 대가로 손익비 또한 낮아지고 웨지 패턴 형성 후 추세가 전환되지 않으면 무조건 손절이 나가게 됩니다. 저는 보통 승률보다는 손익비를 추구하는 매매를 좋아하기 때문에 웨지 패턴 확인 후 매매하는 것보다 미리 예상을 하고 진입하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실제로 웨지 패턴이 나왔을 때 저는 카톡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을 공유해 드렸고요. 따라한 사람들 모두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저는 모든 매매를 거의 이십사 시간 라이브 방송을 통해 송출하고 있으며 텔레그램에 실시간으로 저의 진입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카톡방에서는 진입 타점과 함께 왜 진입을 했는지 근거도 같이 설명드리고 질문도 받습니다. 여러분들 스스로 저처럼 매매를 할 수 있게끔 교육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내용란에 링크가 첨부돼 있으니 무료로 그냥 들어오셔서 배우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의 내용을 다시 한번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점과 저점이 모두 높아지거나 낮아지면서 한 곳으로 수렴하며 거래량이 줄어들면 웨지입니다. 웨지 패턴이 나오면 보통 추세가 전환될 확률이 높습니다. 매매 방법으로는 웨지 패턴을 미리 예상하고 진입하는 방법과 확인 후 진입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지금까지 배운 매물대, 추세선, 채널, 피보나치, 알에스아이, 삼각수렴, 웨지 이런 기초들을 모두 융합하여 좋은 타점을 찾아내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이 올라오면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